안녕하세요. 행복한 농사꾼입니다. 제가 출근만 하면은 야들이 잘 있나 먼저 보는데 어제 여기 왔다니까 휑한 게 개도 없고 그래가지고 놀래가 보니까 야들이 밤새 어미를 따라 가지고 다 도망을 갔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유튜브 구독하시는 분 걱정했잖아요. 목걸이 해나가 나중에 가면 목졸래가 죽는다고. 그래 걱정돼가지고 억지로 찾아가지고 이렇게 송이는 이제 이렇게 묶어 놨습니다. 뭐 좀 불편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. 제가 아무리 맛있는 먹이 주고 간식 줘도 어미 따라가는 데는 뭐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송이는 여러 묶어 놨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거는 다름이 아니고 여기 한번 보시죠. 우리 구독자님이 닭가슴살 떨어졌다 그께네 우리 아들 능이와 송이 주기 위해서 간식을 이렇게 많이 억수로 많이 보냈습니다. 막 여기 보세요. 별거 다 했습니다. 별거. 여기 보면은 이 뭐 막대기에 고기를 똘똘똘똘 말아 가지고 했는 거, 그리고 이런 거 완전 고기 덩어리 막 이런 거를 많이 보냈습니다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우리 능이와 송이 간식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. 봐라. 야, 너 보는 구독자님이 이런 것까지 보냈다. 야, 참 이거 고맙지? 야, 먼저 먹기 전에 감사 인사 먼저 하자. 야, 능이야, 고맙니다. 우리 위해서 간식 보내주셔서 진짜 고맙니다. 고맙니다. 이렇게 고맙니다. 인사 먼저 해야 돼. 사람이고 개인도 뭐 감사한 걸 먼저 알아야지. 예, 이렇게 간식을 한번 줘보겠습니다. 자, 뭐 한장한다. 야, 우리 송이도 이렇게 한 개 주겠습니다. 자, 송이야, 니도 먹어라. 예. 야, 잘 먹습니다. 예, 우리 행복한 농사꾼 능이, 송이 구독하시는 분이 이렇게 정말 귀한 간식을 별의별 거 다 섞였는 거요. 보세요. 빨간 게 알록달록한 게 뭐 골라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많이 보냈습니다. 야, 내가 먹고 싶을 정도로 요런 거만 완전 고기 덩어리도 있고 요 빼다기에 여러 감았는 것도 있고, 예, 정말 좋습니다. 예, 아, 예, 뭐 개눈 감추도 먹는다 그러는데 아마 우리 <laughs> 능이는 한번 벌써 다 먹었습니다. 예, 자, 그래서 앞으로 야들 있는 데는 제가 간식도 주지만은 이 간식을 이용해 가지고 훈련도 한번 앞으로는 시켜 보겠습니다. 알았지? 먹기만 하는 게 아니고 훈련도 한번 하자.
자, 훈련도 한번 해, 앞으로. 자, 자, 앉아봐. 앉아. 그러면 열어 앉는 거야. 어? 자, 일라. 일라라 카있겠네. 자, 이런, 앞으로 이 간식 해가지고 제가 우리 능이, 송이 훈련도 열심히 시키겠습니다. 예, 막 보내줬다고 좋다고 꼬리 흔드는 거 보세요. 장마철 와이퍼, 막 차량 와이퍼 흔드는 것보다 더 빨리 흔듭니다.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야, 고맙지? 자, 능이야. 일단, 자, 수그려, 수그리, 수그려, 수그려라 그랬겠네. 여기 발랑 디벼지노, 여기. <laughs> 아이고, 참네. 수그려라 카있겠네. 그 말기도 뭐하더로. 예, 이렇게 귀한 간식 능이와 송이를 위해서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잘 먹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행복한 농사꾼, 능이와 송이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님, 우리 행복 바이러스, 우리 능이 송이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늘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넉넉하게 간식을 보내주셔 가지고 야들도 오늘 좋다고 난립니다. 꼬랑대기 보시죠. 보내준 구독자님 고맙다고 꼬랑대기 살랑살랑살랑 차량 와이퍼보다 더 빨리 흔듭니다. 예, 정말 감사합니다. 고맙니도 했지? 예, 앞으로도 우리 능이 송이 소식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야들 말씀드린 대로 훈련도 좀 시켜가지고 똑똑한 개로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알았지? 훈련 열심히 하자. 잉? 앉아. 앉아라. 그렇게 요래 발랑 또 디비해진다. <laughs> 일라. 일라라 카께네. 일라 봐. 예, 하여튼 감사합니다. 오늘 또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. 송이야, 송이 어제 묶어 놨다 있겠네. 야, 기가 다 죽었대. 예, 감사합니다.